안녕하세요. 자, 광고 기획 전문가 자격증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광고 기획 정말 하고 싶은 직업이지만 광고 기획이 어떤 일인지도 잘 모르고 얼마나 매력적인 일도 잘 모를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첫 번째 강의를 그런 자리로 마련했습니다. 자, 마케팅 광고에 대한 서론이나 실무 지식, 이거는 이제 다음 단계에서 차차차차 들어가기로 하고요. 오늘은 광고 기획자란 과연 기획이란 뭔가 한번 보죠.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그 아이디어를 이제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자료를 수집하고 그 자료를 토대로 설계도면을 그리고 그리고 뼈대를 세우는 작업이 바로 모든 광고 기획자를 떠나서 모든 기획자가 하는 일이죠. 그리고 그 과정, 작업을 이제 지시하고 그 과정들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검수 총괄하는 참으로 중점적이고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직업들입니다. 자, 모든 프로젝트의 A부터 Z까지를 수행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한 발 더 들어가서 우리가 배우려고 그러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광고 기획자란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일까요? 시장에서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자, 우리가 시장에서 물건을 팔고 있는데 잘 안 팔린다. 아니면 첫 번째로 물건을 내놨는데 어떻게 팔 것인지 이런 문제점들을 고민하고 발견하고 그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데이터와 자료들을 수집하고 그 해결점을 위해서 모르는 미로 같은 길을 위한 설계도를 그려냅니다. 그리고 결국은 광고로서 해결해야 될 답들을 찾아내는 직업이죠. 자, 물건을 팔기 위한 마케팅 광고 활동, 기업의 모든 활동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everything, 모든 걸 주도하고 선도적으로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아주 매력적인 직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기획자는 정말 혼자만 똑똑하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혼자서 하는 일이 아니죠. 왜? 누구와 같이 함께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획자를 크리에이터라고 안 그러고 코디네이터라고 얘기합니다. 코디네이터. 팀을 이룬 사람들이 기획 방향의 의도대로 제대로 수행하도록 적재적소에 필요한 사람과 필요한 역할들을 분담하고 조율해내는 그런 코디네이터의 역할. 그래서 최고의 기획자는 자신이 최고가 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물론 최고가 되면 더 좋지만요. 스스로 최고가 되기보다는 분야별 가장 최고의 사람들만 잘 활용해서 팀을 갖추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광고 기획자이자 코디네이터죠.
자, 여러분들 그런 얘기 아십니까? 가장 훌륭한 선수는 뭐라고? 굉장히 유명한 명언이 있습니다. The best player is the team. 가장 훌륭한 선수는 팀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팀을 구성을 해서 이루어내는 것이 광고 일이고 광고 기획자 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팀을 구성하고 그 팀을 잘 운영할 것인가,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광고 기획자의 위치와 대우는 도대체 회사나 기업에서 어떤 위치를 갖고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기성용 잘 아시죠? 공격과 수비를 겸하는 허리, 미드필더. 자, 일본의 축구가 아시아에서 강자로 부상한 것이 일본 축구는 정말 미드필더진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기술력이 좋은 미드필더들은 항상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축구가 이렇게 발전한 데는 허리가 튼튼해서죠. 자, 우리나라 축구도 어떻습니까? 지금 벤투 감독이 맡고 나서 잘하고 있습니다만 뭔가 좀 공격진은 화려한데 뭔가 좀 1%, 2% 부족한 면은 항상 축구를 보면서 느끼죠. 누가 빠졌습니까? 제 뒤에 있는 정말 그것을 정말 잘 조율했던 기성용이라는 훌륭한 선수가 국가대표에서 은퇴를 했습니다. 이렇게 허리를 맡고 있는 역할을 하는 사람, 그리고 팀에서 이 미드필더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모든 조직에서 광고 기획자는 이 허리입니다. 꽃이고 브레인, 중심, 핵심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회사의 모든 정보를 공유하게 되죠. 대표의 지향점도 공유합니다. 또한 광고주가 주는 모든 제품의 정보도 공유합니다. 또한 밑으로부터는 직원들의 반응까지 함께 공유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일종의 기업에서 기획자는 대표와 임원으로부터 나온 기업의 방향과 미래에 대한 것들을 가이드 받아서 기획자가 그것을 잘 버무리고 잘 만들어서 팀원과 전 직원들이 그것을 수행할 수 있도록 플랜을 만들고 뼈대를 만드는 그런 중간 역할을 하는 거죠. 자, 대표와 마케팅, 광고 기획자는 제작과 매체, 그것들을 잘 수행하도록 중간에서 전략과 전술을 수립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광고 대행사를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은 얼만큼 대우를 받고 있을까? 뒤에 보시면 각 대행사들 평균 연봉 현황이 나와 있죠. 자, 근데 제일기획 같은 경우는 뭐 광고대행사에서 가장 좋은 회사, 삼성그룹의 회사고, 이노션은 현대자동차 그룹에 있는 회사죠. 자, 이들이 평균, 이 광고대행사는 굉장히 연봉이 많습니다만 광고대행사의 전체 평균 연봉이 통상적으로 초급이 3,800, 대리급만 돼도 한 5천만 원 이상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일반 기업보다는 상당히 많이 대우를 받고 있죠. 그리고 지금은 정말 힘든 직업이니만큼 전문가로서도 상당히 인정받고 있는 직업입니다. 광고 기획자의 미래는 어떨까요? 여러분들 직업의 미래가 굉장히 불안하죠. 왜? 로봇으로 많이 대체되고 불안하다고 하는 미래입니다. 자, 향후 10년 내 로봇이 대체할 직업은 어떨까요? 택시기사, 어부, 제빵사, 세무사, 모델, 텔레마케터들은 전부 다 AI, 로봇으로 대체될 확률이 높답니다. 그러나 사진기자, 성직자, 의사 이런 사람들은 쉽게 대체가 안 되죠. 왜 그럴까요? 향후 5년 내 로봇의 비율이 45%까지 대체가 되지만 로봇으로서 할 수 없는 직업이 있습니다. 컨설팅, 디자이너, 기획자 같죠. 늘 똑같이 반복되는 문제를 대면하는 사람들이 아니죠. 매번 다른 상황에서 거기에서 해답을 찾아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 절대 로봇으로 대체될 수가 없는 불가항력적인 직업이라는 것이죠. 앞으로의 직업 형태는 직장이 아닌 이제 직업으로 일할 것입니다. 왜? 직장에 몰입되는 것이 아니라 프리랜서, 기획자, 프로젝트별로 일하는 방식은 앞으로 이 광고 기획자의 미래에서 훨씬 더 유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이 필요할 때 관련된 사람에게만 단기로 맡기는 형태는 실상적으로 gig work라는 독립형 일자리죠. 우리가 우버, 에어비앤비 이런 것도 다 독립형 일자리입니다. 이런 일자리의 비율이 앞으로 급속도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이런 일의 형태로 가장 어울리는 직업이 컨설팅, 기획자, 디자이너죠. 프로젝트별로 필요한 계약을 맺고 이미 이 분야의 사람들이 이미 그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광고 기획자의 하루를 한번 볼까요? 자, 출근해서 리포트 작성하고 회의나 업무 진행을 하고 광고 성과, 운영 전략 회의를 하고 정말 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죠? 디자인팀과 제작 업무도 하고 매체팀과 매체 업무도 하고 기존 운영도 관리하고 매주 주간 업무도 쓰고 매월초 전월 실적 목표 관리도 하고 정말 하는 일이 많죠. 그러다 보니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에서 집계한 광고 대행사에서 한번 어떻게 일하는지 봤죠. 8시 반에 출근하고 6시 55분에 퇴근하고 주 2회 정도 외근을 하고 야근은 주 3회 한 3시간 정도 한다고 합니다. 정말 예전보다는 많은 야근 시간이 줄어들었죠. 그래도 이들이 이렇게 야근을 마다하는 이유는 정말 이 일이 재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광고 기획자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갑이라는 곳에서 하는 광고 기획자의 역할과 을에서 하는 광고 기획자의 역할이죠. 갑에서는 보통 일반 기업체나 공공기관에서 마케팅 광고 담당자, 기업 홍보 담당자들이고 광고 기획자가 유관부서와 또는 실행부서와의 중간에 서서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이죠. 일종의 개발, 마케팅, 영업에서 기획자에게 어떤 업무를 해달라고, 광고 업무를 해달라고 의뢰를 하게 되면 그 기획자는 전략을 수립해서 판촉팀, 제작팀, 매체팀에게 일을 지시하고 그 일을 성과를 받아서 다시 피드백시키는 이런 일들을 기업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을이란 광고 기획자, 광고 대행사죠. 디자인 전문회사, 광고 기획자, 홍보 기획자. 이들은 정말로 더 고단하지만 더 재밌습니다. 보통은 이제 제일기획, 이노션 이런 오프라인 광고 대행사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온라인 광고 대행사가 또 특징적으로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PR 회사도 있고요. 광고주로부터 어떤 광고를 해달라고 의뢰를 맡게 되면 기획자는 내부에서 OT를 거쳐가지고 전략을 수립하고 제작과 매체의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제작팀에게 어떤 디자인물과 제작물을 만들어 달라고 의뢰를 하고 매체 전략을 수립해서 그 결과물을 다시 광고주에게 피드백하는 이런 중요한 중간 허리 역할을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죠. 광고 기획자는 기획력, 기업의 광고 담당은 기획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광고 대행사는 창의력을 굉장히 요하고 있습니다. 자, 기업의 홍보 담당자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있어야 되고 홍보 대행사는 그죠? 분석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광고 기획자 삶을 끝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광고 기획자가 되기 위해선 모든 것에 호기심을 품고 why, 왜에 대한 의문을 갖고 접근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책상에 앉아서 네이버나 구글만 검색하지 않고 늘 현장에서 실제 살아있는 소비자의 마음과 소비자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매주, 매달, 매년 단 한 번도 반복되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찌 보면 늘 긴장 상태에 있는지 모르지만 늘 자신을 새로움에 부딪히게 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다른 일을 하는 사람보다도 늘 깨어있고 늘 정보에 앞서 있고 정말로 잘 늙지 않는 이런 재미있는 살아있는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자, 이거는 어느 회사냐면요. 광고계의 거장이라는 오길비라는 사람입니다. 오길비가 한 번은 비행기를 탔답니다. 그래서 옆에 앉은 사람이 그렇게 물어봤답니다.
자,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오길비가 글쎄요, 전 광고대행사 다닙니다. 그랬더니 이 오길비가 그냥 전 광고대행사 다닙니다. 그러니까 광고대행사에서 무슨 일을 하세요? 라고 물어봤대요. 디자이너입니까? 아닙니다. 카피라이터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디자이너, 카피라이터는 광고대행사에서 직업 중에 쉽게 연상될 수 있지만 광고 기획자는 그다지 그렇게 쉽게 떠올리지 못했죠. 저는 그냥 광고 기획을 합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그럼 광고 기획은 어떤 일을 하세요? 라고 얘기했답니다. 아주 이 사람의 명언이죠. 늘 고민하고 챙기고 저 혼자만 되는 건 아니에요. 걱정하고 체크하고 돌아보고 그러면서 불안해하는 직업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얘기를 들으니까 이 광고 기획자의 사람이 굉장히 불안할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 얘기 뭐냐면 나 혼자 해낼 수 없지만 늘 챙기고 긴장되면서 이 일에 재미를 가져간다는 얘기죠. 자, 오길비의 유명한 광고들이죠. 자, 오길비는 해셔 와이셔츠라는 광고를 하면서 정말 이거는 전설적인 광고인데 이 와이셔츠의 품질이 다른 와이셔츠보다 특별한 게 없다 보니까 이 사람은 이 와이셔츠, 해셔 와이셔츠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아예 모델을 애꾸눈으로 만들어 버렸죠. 그래서 해셔 와이셔츠는 언제나 애꾸눈을 한 모델이 나오게 됐고 이 모델이 나오면 무조건 해셔 와이셔츠라는 이런 비주얼 임팩트를 줘서 광고계로서는 굉장히 신화적인 광고를 만든 사람이죠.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광고가 있습니다. 이 광고는 그 당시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최고의 자동차라는 롤스로이스, 거의 수제로 부품을 깎아서 만든다는 롤스로이스. 이 롤스로이스의 광고에 밑에 영어로 돼 있는 카피를 보시면 at 60 miles an hour 더 이렇게 써 있죠. 이 얘기는 뭐냐면요. 롤스로이스 광고가 얼마나 차가 좋은지를 한마디로 롤스로이스에 달리는 롤스로이스 차 안에서 들리는 소리는 유일하게 전자 시계 소리입니다. 60마일로 달리는 차 속에서. 이렇다면 100km로 달리는 차 안에서 얼마나 소음이 적고 안락하고 시계 소리만 들린다라는 걸 한마디로 이 차의 안락함과 편안함, 승차감을 그렇게 표현한 것이죠. 자, 여러분들 그리고 광고 기획자의 이제 자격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이건 굉장히 여러분들이 이게 자격이 안 되면 난 광고 기획자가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데이터에서 뽑아놓은 거니까 무시하셔도 됩니다. 실제로 토익 점수가 그다지 높지가 않습니다. 한 500점 되고요. 그 다음에 영어 그냥 중급 정도고요. 광고 홍보 분야 전공자는 채 40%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직무로 인한 아르바이트 경험은 한 60%인데 요거는 이제 알바들을 많이 했었죠. 자, 이 얘기 뭐냐면 저는 광고 기획자가 되는 선결 조건은요, 다른 거 없습니다. 첫 번째, 저와 같은 광고 기획자의 업무 스킬, 과정을 들으셔서 광고 기획자가 어떤 일을 하고 광고 기획이 어떠어떠한 일과 어떤 업무를 익혀야 되는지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초적인 업무 지식을 쌓아놓고요. 그 다음에 SNS를 잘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뭘까요? 정말 중요한 건 많은 생각과 많은 창조적인 그러한 유형의 일들을 많이 해내는 거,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실제로 지금의 메이저 광고 대행사인 그렇게 좋은 메이저 광고 대행사도 꼭 대졸만 뽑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학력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절대 광고 대행사에서. 물론 뽑고 싶은 신입사원의 유형에서는 SNS를 잘 다루는 공모전 수상, 여기서 보시면 MS 오피스 활용 능력이 뛰어난 SNS를 잘 다루는, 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부딪혀 보시면 SNS는 어느 정도 잘 다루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 과정 중에도 온라인 매체와 온라인 업무 과정이 있듯이 이제 온라인은 매체에서 필수적인 수단이 됐기 때문에 SNS 잘 다루는 사람을 원할 겁니다. 그리고 MS 오피스, 엑셀이나 PPT 이거는 여러분들이 틈틈이 익혀놓으시면 그런 기초적인 거 가지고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일을 수행하실 수 있고요. 정말 중요한 건 저와 같이 강의를 하는 이런 25강의 과정, 이 업무 지식, 이거는 기초적으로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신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꿈의 직장이라고 그러는 광고 대행사, 정말 재미있고 유익하고 그리고 정말 flexible하고 굉장히 경직되지 않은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창조로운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직업을 선택하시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으실 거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 강의를 이제부터는 이런 광고 기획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의 파트로서 광고 업무에 대해서 조금은 알아놓으시는 이 과정들은 앞으로 마케팅과 광고에 대한 서론, 자, 마케팅, 브랜드, 광고는 뭔지, 그 다음 온라인 매체와 오프라인 매체는 뭐가 있는지, 광고 기획 실무 지식은 시장을 분석하고 목표 대상, 목표, 전략을 수립하는 과정들은 무엇이 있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획의 일반적인 실무 과정은 뭐가 있고 제작의 업무, 매체의 업무, 문서 작성의 과정은 무엇들이 있는지, 이런 챕터, 3개의 챕터 과정을 저와 함께 달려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광고 기획자가 되면 여러분들이 감수해야 되는 것도 꽤 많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어느 직장보다 훨씬 더 유연한 사고와 유연한 재미와 그 다음에 재미있고 창조적 일들을 하실 수 있고, 제가 광고 기획자로서 30년을 일해봤기 때문에 정말 저는 이 직업을 선택한 거를 현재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과 함께할 광고 기획자 과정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